저 있다. 오. 아, 씨발. 뭐하냐, 거기서. 그래, 그래, 거기서 피가 마라. 기절. 근데 친구가 애답이 있거든? 여기 어디?
A few moments later.
친구 왔네, 새끼 친구. 대가리 가만히 있어봐, 대가리. 아, 씨발. 보급에 앉아서 봐봐. 아! 너무 높게 쐈다. 아. 그래, 어디에, 어디서 날라온지 모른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야지. 그래야 형이 맞춰주지. 아, 빠지는 거야? 한번. 일단 어딘지 몰라. 그러면 다시 저 돌로 돌아와서, 아, 여기는 안전했으니까 하면서 저기서 피를 빤단 말이지. 어, 씨발! 다시, 다시 자리. 그래, 거기, 거기. 거기는 안전했어. 그래. 아, 예상을, 씨발. 내가 샷이 족같아까지 예상을 빗나가질 않는다. 저기는 안전했어 하면서 또 돌아가 피 빠는 거 내가 예상했지. 소리를 못 들으면 저런 사달이 난다니까. 총소리를 어디서 날라온지 못 들으면 처음에 총을 쏘고 내가 그 다음에 안 쏘니까 여기는 안전했어 하면서 한 대만 맞추면 저 닦아가 피를 빨거든. 처음에 안 맞았는 곳.